할렐루야. 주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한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롯의 아내에 대한 이야기 잘 알고 계시죠? 롯은 소돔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전 시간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소돔과 고모라에는 의인 열 명이 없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죠. 롯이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하여 그 땅에 살려고 했던 이유는 그 땅이 여호와의 동산과 같고 애굽 땅과 같이 비옥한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은 그 땅처럼 아름답지는 않았습니다. 결국 그 성읍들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롯과 그의 가정을 구원하기로 하시고 롯과 롯의 아내 그리고 그의 딸들을 작은 성읍으로 도망하게 하셨습니다. 후에 그 작은, 작은 성읍은 소알이라는 성읍으로 불려지게 됩니다. 롯의 가족이 이 소알로 들어가서 해가 돋을 때에 아주 비참한 일을 경험하게 되죠. 분명히 피할 곳으로 피하였는데 롯의 아내가 그만 뒤를 돌아보게 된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는 그곳을 바라보게 된 거예요. 그 일로 인해서 롯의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어져 버렸죠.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이 절의 말씀에서 롯의 처를 기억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마지막 때에 롯의 아내처럼 세상에 미련이 있어서 믿음을 버리고 세상으로 돌아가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롯의 아내는 소돔의 생활이 그리워서 그곳을 안타까워하며 바라보았기 때문에 결국 그렇게 되어져 버린 거예요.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뒤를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과 그리고 세상의 가르침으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서도 바울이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간곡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 절의 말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구 절입니다. 시작. 이제는 너희가 하느냐, 아멘. 여기서 여러분, 초등학문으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어떤 기술이나 학문 또는 훈련의 기본 요소 혹은 초보적이고 일차원적인 기본의 근본 원리 혹은 종교적 가르침의 기본 요소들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갈라디아서에서는 바울이 이 단어를 유대인들이 어릴 때부터 배웠고 지키던 그 율법을 가리켜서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이 율법으로 돌아가는 일이 어리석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율법으로 돌아가는 일이 왜 어리석은지 오늘 한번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이전에 초등학문의 종으로 그들이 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삼 절을 보시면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는 갈라디아 교회를 미혹하던 율법주의자들의 가르침을 반박하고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기록되어진 성경입니다. 어릴 때부터 율법을 교육받고 율법을 지켜 구원을 받으려고 했던 이 유대인들에게는 율법이 초등학문이었고 그들은 이 초등학문 아래에서 종노릇하며 살았던 거예요. 종노릇이란 이 뜻이 무엇입니까? 이 말은 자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종노릇의 삶은 스스로의 의지와는 관계없이 태어날 때부터 그들에게 옥죄듯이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자유자로 살고 싶어도 그렇게 할 수 없는 삶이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삶을 살았던 이들이 율법주의자들의 말에 의해서 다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은 너무나도 어리석은 모습이다라고 그렇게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서 초등학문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갈라디아서에서 바울은 율법을 가지고 유대인의 유대교에서 개종했던 그들을 향해서 율법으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초등학문을 이야기했는데, 다시금 과거로 돌아가게 하는 우리의 삶에서 초등학문은 과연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저는 두 가지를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는 갈라디아서를 받았던 독자들처럼 율법주의자들의 주장입니다. 율법을 지켜야, 행해야 구원받는다는 이들의 주장이 우리에게도 초등학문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를 받았던 성도들에게도 초등학문이 되어질 수 있었듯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그것이 초등학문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마치 내가 어떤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의로운 행동을 해야 되고 내가 구원에 이르는 조건을 행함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것이죠. 분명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 건데, 이것을 역으로 이렇게 살아야 구원받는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그러한 생각들이 우리들 안에 여전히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생각은 초등학문으로 돌아가려는 안타까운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믿기 전에 삶이 이러한 초등학문의 삶이었지 않습니까? 초등학문의 종이었지 않습니까? 나의 행함으로, 나의 정성으로 구원받으려고 하였죠. 우리가 교회를 다니기, 다닐 때든 아니면 교회를 다니기 전이든 항상 그랬습니다. 나의 정성으로, 나의 행함으로 더 나은 무언가를 바라보면서, 죽음 이후에 더 나은 삶을 바라보면서 나의 삶으로 어떻게 구원받아 보려고, 나의 삶으로 어떤 좋은 것을 한번 획득해 보려고 우리는 그렇게 살았어요. 하지만 끝내 나의 행함의 한계를 깨닫고 나의 의로는 구원받지 못한다라는 것을 실감하면서도 어떻게 할 수 없었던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초등학문의 종이었던 우리가 이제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진리를 깨닫고 살아가게 되는데, 다시 자신의 모습이 연약해질 때마다 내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 내가 이 모습으로 구원받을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을 하며 불안해하며 살아가더라라는 거예요. 초등학문으로 돌아가는 것과 같은 이 안타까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으로 생각해 보게 되는 우리에게 있어서 초등학문은 뭐냐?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를 얽매였던 세상의 가르침입니다. 바울은 분명 갈라디아서에서 율법을 가지고 초등학문을 비유를 했지만 그 율법과 같은 의미로 우리의 이전의 삶에 존재하고 있던 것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바로 세상의 가르침, 세상의 철학, 세상의 교육, 세상의 이념, 세상 가운데 만연해져 있는 우상, 이 모든 것들의 종으로 살았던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이 모든 것들이 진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세상의 가르침과 반대되어지는 교회가 잘못되어졌다라고 그렇게 생각했죠. 그래서 그것들을, 세상에서 가르치는 것들을 주장하고 받아들이고 쫓아가는 것이 옳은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태어나서 아무런 자유함도 없이 이 모든 것들을 그냥 그대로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세상의 철학과 교육, 이념과 우상숭배, 이 모든 것들의 종으로서 다 그냥 그렇게 받아들이며 살았다라는 거예요. 모태신앙이 아니면, 아니 모태신앙이라고 해도 이 모든 것들의 종으로 살아가는 이들이 많이 있죠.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하지만 세상의 철학에 마음이 뺏겨져 버리고, 모태신앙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세상의 이념에 자신의 마음을 빼앗겨버린 사람들, 모태신앙으로 이야기, 이야기는 하지만 세상의 교육이 옳다라고 그렇게 쫓아가는 사람들, 모태신앙이라고 하지만 어느 순간 자기 자신 혹은 또 다른 무언가를 우상으로 섬기고 있는 이들, 교회를 다녔던 사람들이나 모태신앙인 사람들이나 모태신앙이 아닌 사람들이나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기 전까지 우리는 이 땅의 진리가 모른 채 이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그, 그 모든 것들이 진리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쫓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고 나니 이제 우리는 참된 진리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자유함을 얻어서 진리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이 세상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주장하는 철학과 교육과 이념과 우상숭배의 유혹에 가끔 뒤를 돌아볼 때가 있죠. 성경의 이야기와는 전혀 다른 주장에 믿음이 있다는 우리가 뒤를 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다시 그것들의 종이 되어버린 것처럼 그것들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이보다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이든 세상의 가르침이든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의 종으로서 자유함이 없이 살다가 이제 믿음으로 자유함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런데도 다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게 된다면 안 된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강력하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게 되는 어리석은 이유는 뭐냐? 어리석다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육 절 말씀 읽어볼까요? 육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초등학문의 종으로 살아가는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생명으로 우리의 죄값을 다 지불해 주셨어요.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누릴 수 있는 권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이 믿음이 있고 하나님이 우리를 자신의 아들로 삼아주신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음이 있다면 아멘 크게 한번 좀 해보세요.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복된 존재가 되어졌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아들로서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이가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를 얽매던 초등학문으로부터 벗어나서 자유롭게 살, 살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런 복된 존재가 다시 초등학문의 길로 돌아가겠노라고 뒤를 돌아보게 된다면, 뒤돌아 걸어가게 된다면 이보다 안타까운 일이 없다라는 것이죠. 믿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이미 되었는데 행함으로 구원받겠다라고 또다시 발버둥 치고 있다면 이게 여러분 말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이미 참된 진리를 깨닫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 세상의 가르침에 여전히 마음을 빼앗기고 헛된 것을 쫓아간다면 이 또한 어리석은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참 안타까운 것은 교회 안에는 여전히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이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구원의 확신 없이 살아가는 이들, 세상의 가르침에 매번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는 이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초등학문으로부터 벗어난 존재들인데 자꾸 초등학문으로 돌아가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모습이 누구와 같은 모습이라고요? 롯의 아내와 같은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롯의 처를 기억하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롯의 처를 기억하면서 다시 초등학문의 종으로 돌아가려는 우리의 발걸음을 멈춰야 합니다. 그렇다면 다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칠 절 말씀 읽어봅시다. 칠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이니라. 아멘. 먼저 우리는 우리 자신이 이미 하나님의 아들로서 유업을 받을 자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이것은 여러분 바람이 아닙니다. 소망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준엄한 약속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고 하나님으로부터 유업을 받을 자입니다.
유업을 받을 수 있다가 아니에요. 유업을 받지 못할 수도 있다가 아니에요. 유업을 받을 자입니다. 이것은 어느 누구도 거부할 수 없고 어느 누구도 변경할 수 없는 준엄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행하심입니다. 여러분, 여쭤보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여쭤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미 초등학문의 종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탕자 이야기 잘 아시죠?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멀리 떠났다가 그 모든 재산을 다 탕진하고 거지가 된 채 돌아왔을 때 그가 아버지에게 어떤 마음으로 돌아왔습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탕자는 자신이 지은 죄로 인하여서 아버지의 아들의 권세를 다 버리고 아버지의 종이 되기 위해 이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겠노라고 결단할 때 그렇게 이미 생각했어요. 나는 아버지의 종이 되어서라도 아버지에게 돌아가겠노라고. 아버지의 종이 되겠다. 그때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그 아들을 꼭 안아줍니다. 종이 되겠다라는 아들의 그 말에는 아무 대꾸도 하지 않고 그냥 그 아들을 꼭 안아주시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죽은 아들이 다시 살아왔다. 내 아들이 이제 나의 종으로 나와 함께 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아들의 직분을, 내 아들의 권세를 다 잃어버렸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아들, 죽은 아들이 살아 돌아왔다. 할렐루야. 무슨 말입니까? 한 번 아들은 영원한 아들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면 그 사실은 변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잠시 흔들리고 우리가 잠시 주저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아들이란 그 사실은 결단코 변하지 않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 사실이 변하지 않는 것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에게 있어서 여러분은 무슨 일이 있어도 당신의 자녀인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확신 가운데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연약함과 세상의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확신이 흔들릴 수 있어요.
요즘 그렇잖아요. 요즘 들어 더 그렇잖아요. 교회를 향해서 하는 이야기들, 교회를 향한 비판들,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흔들릴 수 있어요. 그럴 때 다시 초등학문의 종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 보여질 수 있는 것이 현실이죠. 그때 세상의 이야기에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세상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닫아버리고 말씀을 멀리하면 그 마음에 어느 순간 세상의 이야기가 들어와 버립니다. 지금 같은 세상에선 더 그래요. 지금 같은 상황에선 더 그렇다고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닫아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면 세상의 교회를 향한 그 비판들, 그 이야기들 때문에 여러분들의 믿음이 흔들리고 흔들려서 어디로까지 추락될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추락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초등학문이 다시 여러분들의 마음을 주장하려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사실은 변하지 않지만 하나님의 아들이 누릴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린 채 그렇게 추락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자리에 떠나서는 안 됩니다. 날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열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는 지금 무엇이 자리 잡고 있습니까? 율법의 행함으로 구원받는다라는 초등학문이 자리 잡고 있습니까? 그래서 지금의 모습으로는 구원받지 못한다라는 안타까운 현실을 직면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혹시 세상의 가르침이 여러분의 마음을 쥐어 흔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분명 우리는 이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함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인데 만약 우리가 다시 이것들의 종으로 돌아가려고 한다면 오늘 말씀을 들으시고 멈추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이 이미 하나님의 자녀이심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초등학문으로 돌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자리를 떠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하나님 자녀로서의 권세에 집중하고 그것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의 시간 이제 얼마 없습니다. 이 귀한 시간에 하나님 자녀로서 권세를 누리기만 해야지 왜 안타깝게 초등학, 초등교사의 그 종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십니까? 다시 한 번 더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하나님 자녀로서의 권세만 누리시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